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으로 말하지 마라. 인간관계는 시간이 지나면 계속해서 바뀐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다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골치가 아플 것이다. 사람의 본성은 이기적이다. 그러므로 타인의 사생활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진다. 당신의 사생활이 아무리 흥미롭더라도 타인은 그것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대신 주위 사람들에게 허저 잡담이나 심심풀이의 소재로 가볍게 소비될 뿐이다. 그렇게 나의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들이 타인들의 심심풀이 주제로 회자되다 보면 언젠가 그것이 나에게 비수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는 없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해라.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신이 인간에게 한 개의 혀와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는 것보다 타인의 말을 두 배로 더 많이 들으라는 의미이다. 무심코 내뱉은 자랑이 뜻밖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상대방에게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무심코 자랑을 내뱉은 나 자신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일이나 업적에 대한 말을 꺼낼 때는 두 배로 더 신중해야 한다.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무슨 말이든 해도 좋다. 그러면 내가 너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주고받는 말 속에 인간의 심리와 성격이 고스란히 담긴다는 사실을 그는 이미 알고 있었다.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그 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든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던가. 당장은 필요에 의해 곁에 있을지 모르지만 원래 떠날 사람들을 포함해 좋은 사람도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다. 오히려 진짜 현명한 사람들은 겸손을 활용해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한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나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이다. 자신의 선행도 말할수록 오만해 보이기 쉽다. 나의 진실된 모습은 가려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과시용으로 남게 될 것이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품을 기억하는 소수의 몇 명이 언젠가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다. 나의 약점을 말하지 마라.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 질병은 입을 쫓아 들어가고 화는 입을 쫓아 나온다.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이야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다 드러낼 필요는 없다. 들려주어도 괜찮은 말이 있고 감추는 것이 나은 이야기도 있다. 우정이 깊지 않다면 깊은 대화를 나누지 말라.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말아라. 한 번 입으로 내뱉어버리면 두 번 다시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한다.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잘 서지 않을 때는 먼저 주의 깊게 상대방은 지켜보면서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한 확신이 설 때까지 기다려라. 상대를 관찰하며 한 번 더 생각하면 드러내도 좋을지 아니면 감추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판단이 선다. 씁쓸하지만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자신도 모르는 새 은근히 즐긴다. 약점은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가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당신의 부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마라. 세상에서 돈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다. 아무리 친한 친구더라도 돈에 대한 근심은 있을 것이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 돈 이야기는 입 밖으로 꺼내지 마라. 만일 그 친구가 당신보다 가난하다면 그 친구는 당신에 대해 시기와 질투심을 가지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관계를 멀어지게 한다. 거꾸로 당신보다 더 부자일 경우에는 당신을 천박한 사람으로 여기게 되고 속으로 경멸할 것이다. 이 또한 관계를 멀어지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의 부를 자랑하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관계를 더 좋게 만들지는 않으며 보통의 경우라면 친구에게 상처를 입혀 관계에 금이 가게 할 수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좋았던 관계를 파탄이 나게 만들 수 있다. 옛말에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번민, 말다툼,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사람을 가장 크게 상처 입힌다. 그렇기에 인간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받는 존재이다. 앞에선 다들 박수 쳐줘도 마음은 그렇지 못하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아지면 질투하는 게 인간의 본능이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이를 막을 수는 없다. 그러니 먼저 대비하고 항상 방어막을 쳐둔다고 생각해라. 특히 자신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부러움의 강도가 더 세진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바라며 당신에게 받는 것이 당연한 듯 행동한다. 그러면서 그 관계는 결국 끝을 맞이할 것이다. 그렇기에 아무리 친한 친구나 가족한테라도 당신의 돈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라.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마라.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위험한 불꽃이다. 그 불꽃은 자존심이라고 하는 화약고의 폭발을 유발하기 쉽다. 이 폭발은 가끔 사람의 생명까지 빼앗아간다. 비판이란 쓸데없는 짓이다. 왜냐하면 비판은 인간을 방어적 입장에 서게 하고 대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안간힘을 쓰게 만들기 때문이다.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듯 느껴져도 결정적인 순간엔 결국 의심하게 된다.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이다. 비판이란 위험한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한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그의 자존감에 손실을 주고 원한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가슴 속에 수십 년 동안 화살이 되어 박혀있다. 비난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 남을 심판하지 않는다면 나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사람의 잘못은 그 자신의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 남의 잘못을 보면 돌이켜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라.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사회생활에 큰 유익이 된다. 상대의 의견에 반대하거나 잘못됐음을 가르쳐 주어야 할 때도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고 상대가 잊고 있던 사실을 우연히 떠올린 것처럼 은근슬쩍 재치있게 말해라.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충고하면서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다라는 뜻이다. 우리는 다 개인의 사정이 있기 마련이다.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하다. 부정적인 말, 뒷담화, 불필요한 조언뿐 아니라 충고도 함부로 하지 마라. 나의 목표에 대해 쉽게 말하지 마라. 타인에게 당신의 목표에 대해 이야기를 할 경우 긍정적인 결과로 돌아오기보다 부정적인 결과로 돌아올 가능성이 더 높다. 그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게 될 뿐이며 당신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의지와 의욕을 꺾어놓을 위험이 있다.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반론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제 각자의 경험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상대의 조언이나 의견은 당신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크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 당신의 원대한 목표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이야기한다고 해보자. 그 사람은 당신의 목표에 대한 질투심을 느낄 것이고 그 결과 당신의 목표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의도적으로 깎아내릴 수도 있다. 그는 자신보다 뛰어난 업적을 성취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경계하기 때문에 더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하게 뭉개려고 할 것이다. 그러므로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고 상대적일 확률이 크다. 어차피 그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 내야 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자신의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리겠지만 목표를 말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에 속아 실제 노력이 더 부진해지거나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다. 때문에 목표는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더 좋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듣는 사소한 말들로 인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는 경우가 많다. 현명한 자들은 꼭 말해야 할 것이 있을 때 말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충동적으로 아무 말이나 내뱉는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시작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시작도 하지 않은 일에 대한 목표를 내뱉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